자, 이십일 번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밑변의 길이 구, 높이 육. 밑변의 길이를 x라고 했을 때, 그럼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구 플러스 x 곱하기 육, 이놈이 얼마? 삼십삼 이상이 돼야 된다. 그러면 육 곱하기 구 플러스 x가 육십육 이상이고 구 플러스 x가 십일 이상이면 x는 얼마? 이 센티미터 이상이 되겠네요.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칠십구 점과 팔십이 점을 받았는데, 그럼 세 번째 시험에서 X점을 받는다고 하면요, 칠십구 플러스 팔십이 플러스 X 나누기 삼을 해야 평균 점수가 되겠죠. 얘가 팔십오 점 이상이 됩니다. 팔십오 점. 응? 이때의 X의 조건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칠십구 플러스 팔십이 플러스 X가 이백오십오 이상이고요. X는 이백오십오 마이너스 얘 더하면 얼마입니까? 백육십일. 백육십일. 그럼 이백오십오에서 백육십일을 빼주면 사에다가 구십사 점 이상을 받으면 되겠네. 세 번째 시험에서 구십사 점 이상을 받으면 평균 점수가 팔십오 점 이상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 문제는 앞에서 한번 우리가 풀었던 문제인데 복습을 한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가봅시다. 육백오십 개를 운반 도중에 오십 개를 깨뜨렸으니까 몇 개를 파는 거죠? 육백 개를 파는 거예요. 얘를 하나에 에이원씩 판다라고 합시다. 구입한 가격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남게 한대요. 그러면 구입한 가격은 이상이 돼야 되는데 육백오십에다가 엑스원씩에 구입을 했다고 합시다. 엑스원씩에. 그런데 얘를 이건 이제 원금이고요. 여기에다가 이익을 얼마가 되게 하고 싶냐면 곱하기 이십 퍼센트 이상, 백분의 이십 이상.
이것을 만족하는 이게 조건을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 식을 정리하는 방법을 잘 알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육백 에이가 육백오십 엑스의 일 플러스 백분의 이십이 되는데 여기까지 따라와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육백 에이가 육, 육백오십 엑스 곱하기 얘는 약분하면 오분의 일이거든요. 오분의 육이 되는데 그럼 이거 이렇게 약분하면 백삼십 엑스가 되고 육백 에이가 육, 육백 에이가 칠백, 이놈 곱하면 칠백팔십 엑스 이상이 되고 A는 그러면 육백분의 칠백팔십 엑스 이상이 되고 얘는 약분을 해주면 십분의 십삼 엑스 이상이 되는 건데요. 그러면 얘는 일 플러스 십분의 삼의 x가 돼야 되니까 얼마의 이익을 붙여야 된다고요? 원금에다가 얼마의 이익을 붙여야 돼? 십분의 삼이면 퍼센트로 고치면 얘는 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에 적어도 한 개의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야 이 조건을 만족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일부터 백까지의 자연수가 적힌 카드가 들어있는데요. A, B 두 사람이 한 장씩 꺼내서 큰 수가 나오는 사람은 비교해서 삼 점, 작은 수가 나오는 사람은 일 점을 받아요. 삼십 회에 걸쳐서 카드를 뽑아 점수를 비교해 점수를 받을 때 A의 득점의 합이 B의 득점의 합보다 십 점 이상 많아야 된다. 큰 수를 몇 번 뽑아야 되느냐? A는 B보다 큰 수를, A가 B보다 큰 수를 몇 번 이상 뽑아야 되는가? A가 큰 수를 X번을 뽑는다고 하면 삼십 회를 비교하는 거니까 작은 수는 삼십 마이너스 X만큼을 뽑는 거겠죠? 그러면 큰 수를 뽑았을 때는 A의 점수는 삼 엑스 플러스 삼십 마이너스 X에다가 일을 곱해야 되는데 일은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B는 어떻게 되겠어요? A가 큰 수를 뽑았으면 B는 작은 수가 되겠죠? A가 작은 수를 뽑았으면 그러면 그건 B는 큰 수가 되겠지? 그러면 삼 곱하기 삼십 마이너스 x 플러스 x가 B가 뽑은 점수가 될 텐데요. 조건을 만족하는 식을 써보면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삼십 마이너스 x가 삼 곱하기 삼십 마이너스 x 플러스 x 얘보다 십 점 이상이 높아야 된다 그러네. 그럼 얘는 정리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삼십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뭐가 되나요? 구십이, 백이 되나요? 그러면 사 엑스가 칠십 이상이 되고, 그럼 칠십을 사로 나눠주면 사, 일은 사, 삼십사, 칠에 이십팔, 십칠 점 오. X는 십칠 점 오 이상이고, 여기에서 조건은 지금 자연수가 돼야 되죠. 뽑는 횟수니까 X는. 그러면 열여덟 번 이상을 뽑아야 되는 거네. A가 조건을 만족하려면 A가 큰 수를 열여덟 번 이상 뽑아야 된다고요. 원가가 에이원인 물건을 세 배의 값으로 판매하려고 그래요. 그럼 판매가가 뭐가 되는 거야? 판매가가 삼 에이가 되는 거야. 판매가. 그런데 사십 퍼센트를 인하한 후, 그러면 사십 퍼센트를 인하하면 십분의 육이 되겠죠? 인하한 후 추가하여 엑스 퍼센트를 인하한다. 그러면 추가하여 엑스 퍼센트를 인하하면 일 마이너스 백분의 X가 최종 판매가가 되는 거네. 이때 원가의 십칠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고 싶다. 그러면 원가는 지금 에이원이에요. 그럼 십칠 퍼센트 이상이면 원가의 십칠 퍼센트 이상이면 백분의 백십칠 에이 이상이 되는 거예요. 이 조건을 만족하는 X를 풀어내면 되겠죠. 자, 그러면 A 약분하고 양변에서 십분의 십팔 곱하기 일 마이너스 백분의 X가 어, 백분의 백십칠 이상이니까 양변에 십팔분의 십을 곱해주면요.
십팔분의 십을 곱해주면 일 마이너스 백분의 x는, 자, 이거 정리하면 여기 십 남고 구로 약분되죠? 구, 이십팔, 구, 일은 구, 구, 삼, 이십칠. 그러면 이십분의 십삼이 되는 거네요. 이십분의 십삼 이상이 되고, 그럼 마이너스 백분의 x가 이거 빼주면 마이너스 이십분의 칠이 되죠. 음. 그럼 양변에 백을 곱해주면 x는 마이너스 백을 곱해주면 이십분의 칠 곱하기 백이 되고 약분하면 삼십오가 되나요? 그러면 삼십오 이하가 되겠습니다. 십칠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x값의 범위는 삼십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삼십오 퍼센트.